장판. 아유, 뭐. 아유.
여기에요.
여기에요? 지금도 물이 많네. 사모님 여기 언제부터 그랬어요, 이쪽?
올 초.
올해 초?
네.
올해 초.
그러니까 올해 초에 이제 요 장판이 색깔이 조금 변해서 말렸다가 5월에 말렸다가 이제 뭐지?
네. 네네. 네.
다시 이걸 깔았어요.
네.
근데 좀 지난 몇 개월 또 지나니까 요 장판도 좀 색깔이 거뭇거뭇해져가지고 다시 들어봤더니 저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네. 올해 초에 발견하셨고 최근 들어서 심해졌어요?
장판 안 걷었었기 때문에 언제부터 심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제가 요 며칠 사이에 들었다 걷었다 하니까 그 부분만 젖더라고요.
잘 모르시죠? 네네. 네. 아, 그래요?
예, 저기만 물이 이렇게 만져지더라고요.
네. 네, 온수. 여기 온수가 연결돼 있죠.
네, 네. 네.
지금 밑에 있는 숫자 1, 2, 3, 4. 우리 4kg로 지금 압력을 걸어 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쪽에서 만약에 숫자 게이지가 이쪽 밑으로 떨어지면 온수 배관 쪽에 어딘가에서 빵꾸가 나서 누수가 되고 있는 거고.
네, 네. 네.
자, 한 우리가 10분 정도 있다 지켜볼 거예요.
네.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얘는 냉수.
네.
냉수도 우리가 게이지 4바에다 걸어놨어요.
네.
그쵸?
네.
그래서 10분 정도 있다가 얘가 4바 밑으로 내려오면 이 냉수 배관 쪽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자, 온수 10분 동안 압력 검사했고 4바, 예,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하나가
일단 온수 배관에는 문제가 없는 거예요.
네.
요거는 중요한 정보니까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네.
자, 그 다음 냉수 배관. 자, 냉수 배관도 마찬가지예요.
네.
4바 조금 위에다 걸어놨는데 예, 전혀 이상 없고 일단 온수, 냉수 배관 자체, 우리 집에 들어오는 계량기부터 우리 집에 들어오는 모든 온수 배관 자체는 문제가 없다.
네, 네, 네.
예, 시작하기 지금 담수 테스트 중이고요. 물 좀 많이 받아놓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배관 쪽은 뭐 일단 여기가 누수되는 지점하고 가깝고 좀 개연성이 있는데 지금 역류하고 그런 현상은 없네요. 물 많이 쏟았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온수 쪽이나 냉수 쪽 배관에서 많이 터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은.